월령으로 운세보기 혹은 당령으로 사령으로 운세를 보는데 오행으로 보는 법, 어, 육신으로 보는 법, 그리고 이렇게 어, 월령으로 보는 법이 있어요. 명리학의 가장 첫 부분에 나오는 내용인데 어, 연애자평 첫 페이지에 보면은 어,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만물이 있다. <coughs> 어, 간지학에서는 이것을 이제 천지인이라고 했었죠. 명리학에서는 하늘을 천원, 땅을 지원, 그리고 지장간을 인원이라고 해서 삼원이라고 표시를 했어요. 동양 철학에서는 어, 하늘을 천, 땅을 지, 그리고 사람을 인, 이렇게 해서 이제 천지인이라고 표시를 했죠. <clears throat> 그리고 만물이 태어난 어, 원칙이 있는데 어, 뭘 하러 태어났느냐는 거예요. 만물이 태어났는데 너 뭐하러 태어났느냐, 왜 사느냐 아, 라는 것은 이제 용신에 들어있어요. 음, 용신이라고 하는 것은 월률 분야 중에서 월률 분야 중에서 어디에서 태어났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월령 중에, 그죠? 그 분야에서 태어났으면은 사람이 그 행위를 해야 된다고 해서 사령이라고 해요. 가령 음, 자월이면 임수와 계수가 있는데, 그렇죠? 여기서 태어났을 수도 있고 여기서 태어났을 수도 있죠. 이걸 가지고 월령이라고 하고요. 전체를 통틀어서 월률 분야라고 하고, 그리고 어, 이렇게 자월이면은 어, 이게 어, 계수의, 계수 분야에 태어났느냐 임수 분야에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그렇죠? 어, 계수 분야에 태어났으면 이게 이제 사령이 되는 것이고, 임수 분야에 태어났으면 이게 사령이 되는 것이에요.
자월이니까 이때 태어났으면, 임수 분야에 태어났으면 당령도 되고 사령도 되죠. 계수 분야에 태어났으면 또 역시 당령도 되고 사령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렇게 자월이라고 하는 거는 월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월령 속에, 월령 속에는 이렇게 어, 만물이 이렇게 지장간 있는 걸 가지고 만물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분야를 표시해 놓은 걸 이걸 가지고 월률 분야라고 해요. 월률 분야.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어, 임수 분야에서 태어났느냐, 계수 분야에서 태어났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 이렇게 사령이 달라지고, 이 사령에 의해서 너는 어, 무엇을 하려고 태어났느냐, 어떤 임무를 받고 태어났느냐, 아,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분야에 태어났으면은 이제 뭐 임수사령이다. 그러면 어, 너는 임수를 하려고, 임수라는 행위를 하려고 어, 태어났다라고 이제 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임수가 하는 일이 뭔가를 알면 되겠죠. 그래서 사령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임무를 안다고 해서, 그렇죠? 자기가 부여받은 임무를 안다고 해서 사령용신이라고 하죠. 어, 월령이란 어, 이렇게 태어난, 자기가 태어난 월 속에 있는 이렇게 만물을 어, 얘기하는데, 이 만물을 가지고 어, 백물이라고 해요. 만물, 만물이라는 의미세요. 그렇죠? 백물이다. 백물지산이다. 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자월이라면은 이렇게 자수 속에, 그렇죠? 자월 속에, 그렇죠? 자월 속에 온갖 이런 씨앗들이 들어있는 것인데, 이러한 것들을 어, 쓰는 것이, 쓰는 것이 이제 그 사령을 한, 어, 사람이 어, 하는 일이다. 그러면 이 사령 속에는 어, 사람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 사람, 사주의 원, 어, 주, 그러니까 내가 들어있는 거죠. 내 사주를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이 사령에는 어, 사람이 들어있으니까 내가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사물을 어, 이렇게 이러한 만물을 어, 다스리는 일을 한다, 만물을 쓰는 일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어, 이 기운이, 이 기운이 천간으로 투간이 되면은, 투간이 되면은 이걸 가지고 이제 어, 당령이라고 하죠. 당령. 그렇죠? 당령이라고 하는데, 어, 이렇게 사령, <coughs> 사령도 되고, 사령도 되고, 어, 당령이 될 수도 있고요. 당령이 따로 있고 사령이 따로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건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지금 목이 자꾸 간지러워서. 어, 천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렇게 하늘을 의미하는데, 하늘을 의미하고 이렇게 천간을 의미하는데, 이런 만물들의 쓰임을 어떻게 쓰는 건지 어, 이렇게 가르쳐주는 내용이 들어있어요. 만물과 사람의 사용법이 천간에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천원에 들어있다는 거죠. 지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지지를 뜻하죠. 이 지지는 어, 만물이라고 하는, 그죠? 어, 내가 백물이라고 썼는데 어, 만물이 나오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각 월령 속에서, 월 속에서 무엇이 들어있나를 아는 거죠. 사령이다 라면은, 그렇죠? 내가 이 물건들을 어떻게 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들어있어요. 그런데 그 어떻게 써야 된다라고 하는 사용법은 천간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월령에서는 이렇게 최당령이라는 말이 있어서 천간에 이렇게 떴다고 해서 당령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그렇죠? 원래 이렇게 당령, 어, 그리고 월령, 어, 사령, 이런 이제 영적 개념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월령, 당령, 사령해서 이렇게 어, 영적 개념으로 나타나는데, 만약에 이렇게 자월의, 자월의 계수 분야에서 이렇게 태어났다라고 하면 계수가 사령이다 이러고, 그렇죠? 그리고 계수가 천간으로 올라가면은 어, 이렇게 당령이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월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그 어, 환경이 되는 거예요. 환경이 되는 것이고, 어, 이렇게 계수가 어, 이렇게 투간이 되었으면 그 만물의 쓰임을 어, 아는 것이죠. 그리고 사령은 어, 내가 맡은 임무가 되는 거예요. 구별이 되시나요? 그렇게 해서 천간, 지지, 지장간 내 뜻을 이제 아셔야 돼요. 천간, 지지, 지장간인데 천원, 지원, 인원.
그렇죠? 이렇게 하게 됐고 천지인이라고 하게 되어 있는데, 당령은 여덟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적어놓은데 계수, 갑목, 을목, 병화, 정화, 경금, 신금, 임수, 이걸 가지고 이제 당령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어, 이게 이제, 어, 이렇게 지지에, 그렇죠? 지지에서, 어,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기운이세요. 이 자월이다라고 하면은 이 자월이라고 하는 이 월령 속에서 당령이 되어 있어야, 당령이 있어야만이, 천간으로 투간이 되어 있어야만이 자월 속에 있는 이 만물들을, 어, 이렇게, 어, 사용, <laughs> 사용하는 법을, 어, 안다. 그리고 또 사람을 쓸 줄을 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당령이라고 하는 기운이, 이 당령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계절, 만약에 계수가 당령이다 그러면은 이 자월 축월이라고 하는 이 사십오 일 동안, 사십오 일 동안 이 계수가 당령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계수가 당령인 것이고, 여기에서 가령 지장간에 보면 계수가 있고 신금이 들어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 축토에도 보면은, 어, 계, 여기 보면은 이제 계수와 신금이 축토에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 자월에 보면은 임수와, 어, 계수가 이렇게 들어있죠. 이게 이제 만물이라고 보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어, 육신에 넘어가게 되면은 나중에 이렇게 기토, 토라고 하는 것도 이제 포, 포함을 하겠지만, 지금 현재는, 어, 이렇게 두 가지씩 보는 거예요. 그렇죠? 임수, 계수. 근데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되나요? 원래는, 원래는 여기가 동지 이후기 때문에, 동지 이후기 때문에 계수만 보는 거죠. 계수만 보는 건데, 사주에 따라서는 임수가, 어, 사령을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서는 당령은 계수가 당령이 되는 거예요. 저 자축월은 계수가 당령이다. 근데 이 임수는, 어, 당령이 될 수는 없어요. 여기서는 이렇게 돼요. 계수가 당령이다. 그리고 여기서는, 어, 축월에서는 계수가 당령이고 신금은 사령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이렇게 이제, 어, 가게 되어 있는데, 이 이제 여덟 개라고 하는 이 여덟 개의 당령이, 여덟 개의 당령이 각각 사십오 일씩, 그렇죠? 어, 이렇게 여덟 개를, 어, 여덟 개의 환경을 가지고 나타나는 게 밑에 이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이 환경도 여덟이죠. 당령도 여덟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것도 어, 자축, 인묘, 묘진, 사오, 오미, 신유, 유술, 해자. 이렇게 해서 어, 여덟 개의 어, 이렇게 환경이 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태어난 환경, 태어난 환경이 무엇인가를 이제 먼저 공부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팔당령, 이 팔당령을 곱하기 또 삼을 해야 돼요. 곱하기 삼을 하니까 어, 이십사 개가 되죠. 그렇죠? 이십사 개가 되는데 곱하기를 삼을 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 계수는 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계수는 세 개가 각각 이 여덟 개의 어, 당령에는 각각 세 개씩을 어, 이렇게 세 개씩의 사령을 거느리고 있어요. 계수다 그러면은 어, 이렇게 자중계수, 그리고 축중계수, 진중계수, 그리고 갑목이다 그러면 이렇게 해중갑목, 인중갑목, 묘중갑목. 을목이다 그러면 어, 묘중을목, 진중을목, 미중을목, 이런 식으로 어, 각각 세 개씩 다리 가지고 있죠. 병화다 그러면 어, 사, 오, 그리고 어, 인. 그렇죠? 이렇게 인중의 병화가 있죠. 이렇게 있고, 정화다 그러면 오, 미, 술. 경금은 사, 신, 유. 신금은 유, 술, 축. 임수는 어, 해, 자, 신. 이렇게 각각 하나의 당령은 이렇게 세 개씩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죠? 이렇게 세 개씩 가지고 있죠. 요 오중의 정화, 미중의 정화, 술중의 정화 여기 다 들어있잖아요. 사중의 병화, 오중의 병화, 인중의 병화, 이런 식으로 이 당령, 각 하나의 당령은 세 개씩의 사령을 거느리고 있다. 그래서 이제 스물네 개가 이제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 여덟 개를 합치니까 이제 서른두 개가 되는 거예요. 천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들에 대한 어, 쓰임을 알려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당령이, 이 당령이 없으면, 이 당령이 내 사주에 없으면, 투간되지 않았으면, 이러한 만물들은 있으나, 이러한 만물들은 있으나 이 만물을 어떻게 쓰는 건지, 쓰는 법을, 쓰임을, 어, 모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러한 만물들은 내가 쓰는 게 아니고, 어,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그렇죠? 어, 이렇게, 어, 쓰여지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즉 말해서 내가 누군가에게 부림을 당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돈을 버는데 내가 돈을 버느냐, 어, 돈이 나를 부리느냐예요. 내가 돈에 의해서 쓰여지느냐, 그렇죠? 내가 돈을 쓰느냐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당령이 천간에 투간이 되지 않았으면, 어, 내가, 어, 쓰여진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각 하나의 당령은 각각 사십오 일씩이에요. 각각 사십오 일씩, 어, 이렇게 여덟 개의, 어, 당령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어, 또 이렇게 밑에 이렇게 세 개씩 합치니까 스물네 개가 또 나오죠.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자축월이다 그러면 주체자가, 어, 계수가 되는 거예요. 설령 자월에서, 그렇죠? 자월에서 여기에서, 어, 임수가 투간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임수가 당령이 될 수는 없어요. 그냥 단지 투간된 거는, 어, 격이라고 해서 육신에 가면 이제 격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단지, 어, 투간일 뿐이죠. 그냥 투간일 뿐이세요. 축월인데 축월에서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신금이 축월에서 투간이 됐다고 해서 축월에서 신금이 투간이 됐다고 해서 그 신금이 사령이 되는 건 아니세요. 어, 당령이 되는 건 아니세요. 그냥 투간일 것 뿐이죠. 그러니까 당령이라고 하는 거는, 이 여덟 개의 당령이라고 하는 거는 그 기운을, 그 월에 사십오 일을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어, 총책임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월과 축월 사십오 일은 계수가 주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설령 신금이 투간이 되고 계수가 투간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계수가 당령이지, 어, 신금이 투간됐다고 해서 당령이 될 수 <laughs> 없는 거죠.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어, 축월에, 축월에, 어, 이렇게 경금이 투간이 되거나, 그렇죠? 신금이 투간이 되거나 혹은 임수가 투간이 됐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단지 투간이지 어, 사령 당령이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계수가 당령인데 설령 임수가 투관이 됐다 그러면, 임수가 투관이 됐다 그러면은 이거는 어, 이복 형제가 어, 투관이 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투관이 된 거예요. 실제로 이복 형제일 수도 있겠지만 대개 외부의 사람을 내가 어, 쓴다라는 의미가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어, 축월에, 축월에 신금이 투관이 되면 어, 이렇게 사령이 투관이 된 거예요. 사령이. 그러니까 사령과 당령에 대한 개념을 분명하게 이렇게 알고 가셔야 되는데, 어, 당령은 이 사십오 일을 전체를 주관하는 대표적인 기운을 당령이라고 하고, 사령은 이 월률 분야에서 태어난 날, 그렇죠? 계수사령이나 임수사령이나 이 태어난 날을 주관하는 거기 때문에 이 사령이 천간에 투관이 됐다고 해서 그것이 어, 이렇게 격이 되고 당령이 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령과 당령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자월에, 자월에 계수 분야에 태어나고 계수가 투관이 됐다 그러면 당령과 어, 사령이 같은 거죠. 그런데 어, 이렇게 자월에 계수가 사령인데 임수가 투관이 됐다. 그렇게 되면다고 해서 이게 당령이 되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은 이렇게 사령과 어, 투관은 다른 거가 되는 거죠. 당령은, 당령은 자축월의 계수라고 하는 게 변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자월에 내가 임수 분야에 태어났다. 그러면 임수가 어, 사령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임수가 사령이고 당령은 변함없이 계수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말이 조금 이상한데 어, 여기로 볼까요? 여기 보면은 어, 갑목이 인월에 태어났다. 그러면 인중에는 어, 병화와, 병화와 갑목이 있죠. 저 그러면 인월이니까 갑목이 당령이 되는데, 갑목이 당령이 되는데 내가 병화 분야에서 태어났다. 그러면 사령은 병화가 되는 거고요. 당령은 갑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설령 병화가 사령이 되고 병화가 천간에 투관이 됐다고 하더라도 이 병화가 당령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갑목이 투관이 되고 갑목이 사령이 되었으면 당령과 사령이 같은 것인데, 만약에 인월에 태어나서 병화가 사령이 되었고 병화가 사령이고, 그렇죠? 갑목이 당령이다.
갑목은 당연히 갑목은 인묘월의 사십오 일을 전체를 주관하지만 나는 병화구역에서 태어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령과 당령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사령과 당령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사령이다 그러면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주인은 항상 어, 당령이 주인이기 때문이죠. 이해가 어, 어, 되셔야 될 건데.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당령이라고 하는 것은, 당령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렇게, 어, 밑에서 지지에서 투관이 되는 게 아니고, 투관이 되는 게 아니고, 당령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서 통군이 된다라는 개념을 또 이해를 하셔야 돼요. 사령이다 그러면 가령 축중에서 신금이, 축중에서 신금이 천간에 있다 그러면 그거는 지지에서 투관이 된 건데, 투관이 된 건데, 만약에 자축월인데, 자축월인데 계수가 천간에 있다 이러면 운에서 계수가 왔다 그러면 이거는 자에서 투관된 게 아니고 계수가 밑으로 통분을 한 거예요. 하늘의 기운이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땅의 기운이 하늘로 올라간 게 있고 하늘의 기운이 땅으로 내려온 게 있어요. 그러면 당령이라고 하는 거는 하늘의 기운이 땅에다가 통군을 했다라는 의미로 보셔야 되고, 사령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지지에서 어 이렇게 투관이 됐다 이렇게 이제 보셔야 돼요.